안녕하세요. Changge One입니다. 지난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농지연금으로 월 육백을 받을 수 있는 어, 준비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고, 어, 농지연금뿐만이 아니라 토지 투자를 통해서 경제적인 자유를 얻으려고 하는 목적으로 어, 같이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농지연금을 가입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농업인이 되어야 되는 그 자격, 이 자격을 얻기 위해서 어, 농지 없이 농업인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실제로 저도 농, 실제로 농지를 매, 매매를 하지 않고 농업인이 되었기 때문에 저의 경험이 함께 어, 녹아 들어가 있는 이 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clears throat> 지금까지 이런 목차로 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 농지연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해를 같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도 농업인이 되, 농업인이 되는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해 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어, 농지 없이 농업인이 되는 방법, 특히 온비드 공매를 통해서 어, 농지를 국가로부터 임대를 받아서 농업인이 될 수 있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이 온비드 공매를 통해서 그 대부농지를 임대를 받아서 현재 농업인 자격을 유지를 하고 있고 영농 경력을 쌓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통해서 농지대장뿐만이 아니라 농업경영체 경영체 등록 확인서까지도 문제없이 발급을 받아서 현재 굉장히 많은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들려드리는 이 경험과 노하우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쉽게 어, 또는 어렵지 않게 어, 농업인이 될 수 있는데 함께 저와 같이 함께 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clears throat> 농업인이 되는 그 입증 서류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농지대장이 필요하고 또 한 가지는 농업경영체 등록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서류가 있을 때 실제로 농업, 농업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농업인에 대해서는 여러, 저번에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clears throat> 천 제곱미터 이상의 농지에서 농작물을 재배하거나 일 년 중 구십 일 이상 농업에 종사하는 사람을 일컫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천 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를 소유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 즉 임대해서 경작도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농지를 임대할 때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농지은행을 통해서, 어, 농지은행을 경유를 해서 임대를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어, 온비드 공매라고 하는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가 <clears throat> 농지를 낙찰받아서, 어, 경작을 하는 경우입니다. 사실 이제 첫 번째 경우는 임대를 받는 사람의 기준이 가능하면 청년 뭐 농업인, 어, 이분들 중심으로 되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직장인을 다니고, 직장을 다니고 있는 우리와 같은 사람들 기준으로는 좀 쉽지 않은 게 현실인 거고, 어, 현실적으로는 두 번째 말씀을 드린, 어, 온비드 공매를 통해서 농지를 낙찰받아서, 어, 농업이 되는 방법, 이 방법이 가장 현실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온비드 공매 사이트를 들어가게 되면은, 어, 이상과 같은, 어, 페이지가 나오고요. 여기서, 어, 부동산 탭이 있는데 여기를 들어가게 되면은 좀 더 세부적으로, 어, 이상과 같은 또 다른, 어, 페이지가 상세 그 페이지가 나옵니다. 이때, 음, <clears throat> 처분 방식에서, 어, 이 임대, 대부 이 종류가 있는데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용도 선택에서는 당연히 토지를 선택을 해야 되고, 토지 중에서 농지인, 전답, 과수원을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토지의 면적은, 어, 그 기준이 천 제곱미터 이상이어야만, 어, 농업인으로서 자격이 부여되기 때문에 천 제곱미터 이상으로, 어, 조건을 넣으면, 어, 이상과 같은 지금 현재, 현재 나와 있는, 어, 리스트들이 쭉 뜨는데요. 보시면, 어, 최저, 어, 입찰가 기준으로 봤을 때 뭐 백만 원 되는, 음, 토지도, 농지도 있고, 한 삼십칠만 원, 그 다음에 오십팔만 원, 구십오만 원, 십구만 원 이상과 같이 이렇게 크지 않는 금액의 농지들이 나와 있습니다. 사실 저도, 어, 최저 입찰가 기준으로는 한 사십삼만 원 정도에 나와 있는 농지를 입찰하게 됐는데, 그래서 이 정도의, 어, 입찰금을 가지고 일 년 동안 농사를 임대해서 지을 수 있는, 어, 자격이 주어지는 거고, 어, 그러면서 영농 경력을 일 년, 이 년 이렇게 쌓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때 또 다른 장점이 하나가 있는데, 이건 바로 그 임대 농지를 통해서 농업인이 되, 되면 계약 갱신할 수 있는 기간이 최대 오 년까지는 자동적으로 계약 갱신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제가 확인한 바로는 자신이 좀 더 오랫동안 갱신을 하기를 원한다면, 어, 이 오 년 이후에 그 갱신 여부를 묻는데, 이때 또 추가적으로 갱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농지연금을 받기 위해서는, 어, 오 년 동안 영농 경력이 채워져야 되는데, 이 대부 농지를 통해서 이 오 년이라는, 어, 조건은 문제없이 해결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예, 가볍게 국유재산의 개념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국유재산은 그냥 나라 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상을 정리해보면, 어, 농지연금을 받기 위해서는 농업인이어야 되고, 그리고 영농 경력을 오 년을 채워야 되는 그 조건이 있습니다. 근데 그 조건이 어려워하기 때문에 농지연금에 대해서 포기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대부농지를 통해서는 이 두 가지 조건이 한꺼번에 해결이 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어, 물론 임대료는, 음, 어느 정도의 임대료는 필요로 하겠지만, 제 경험으로 봤을 때 이 농지를 임대받아서 실제로 경작을 하게 되면은 이 경작이라고 하는 것도 제가 백 퍼센트 할 필요는 없고, 어, 지역의 어떤 주민들이나 통장님을 통해서 어렵지 않게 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일 년에 얻을 수 있는 그 농작물에 대한 수익만 해도 이 임대료를, 어, 지불하고도 남을 정도가 되기 때문에 무조건 이득인, 어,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온비드 공매 임대 농지를 통해서 농업인이 되고, 그리고 영농 경력도 쌓아가면, 어, 어렵지 않게 농지연금을 받을 수 있는 준비를 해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